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임수인데요. 사주는 무신, 병진, 임신, 신축 남자분이시고요. 순행 1대운입니다. 이분은 양력 5월 2일에 태어나셨어요. 오행을 살펴보겠습니다. 진월인데요. 진월은 이제 묘지월이니까 항상 과거 지향적인 성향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과거에서 이어온 것을 유지하거나 보호하거나 또 과거로부터 이어온 그런 학문이나 문화유산을 답습하는 일을 하는 것을 과거 지향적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이제 의사입니다. 그리고 진월이 음양으로 진사의 배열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진사의 배열이 있으면 이 사람의 그 체계가, 이 사람의 환경이 완성된 체계를 갖추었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이제 진만 있고 사가 없으니까 불안정한 환경에서 살아간다. 또 진사의 배열이 없다는 것은 이제 주변 인물의 도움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주변 인물, 가족, 친지 이런 도움이 진사가 있어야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은 항상 이제 자기 스스로 환경을 개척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또 이제 진월의 방합, 인묘진 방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소속을 추구하거나 소속에 가서 또는 자기의 방합, 환경을 이용해서 활동을 하거나 또는 소속 내에서 신분이나 지위를 추구하거나 이런 성향을 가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신하고 진하고 삼합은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삼합이 있으면 이제 이분은 재능을 꾸준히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항상 자기 재능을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이렇게 삼합이 있는데 이제 방합이 부족하면 이 자기의 재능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진월의 당령은 다시 말해 용신은 을목입니다. 그래서 진월은 이제 을목이 당령이니까 첫 번째 희신, 병화로 배합을 갖추어야 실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분은 병화가 투원했으니까 실력이 있습니다. 자기가 살아가는 곳에서 자기의 생존을 위한 실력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월이고 춘분 이후이니까 이분은 지식 활용을 해서 유통하는, 지식을 활용해서 지식을 유통하는 분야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을목병화의 상생에 항상 수가 계수가 있어서 계수가 을목을 수생목하면 인문적 지식, 인본주의적 지식을 키워나려고 하는데요. 이분은 진중에 있지만 계수가 있지만 천간에 임수가 투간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임수는 실용적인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실용적인 지식을 유통하고자 합니다. 실용적이면서 경제적인 효과, 즉 돈벌이에 치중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준비하는 수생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분은 천간에 신금과 임수의 상생이 있어요. 그러면 원래 진월은 을목병화의 상생을 해야 하는 것인데 이분이 이제 신금 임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이제 진월에 해야 하는 일에 약간 적성의 변경이 옵니다. 원래 진월은 이제 문과적인 공부를 하고 행정이나 제도나 정책 운영 같은 것을 하는 것인데 이분의 신임은 이제 적성을 변경시켜서 이과에서 실력을 갖추고자 노력을 합니다. 네, 이런 이제 우행이 진월에는 무토가 있어서 중화를 이루어야 하는데요. 이제 무토 병화의 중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무토 임수도 물론 있죠. 그래서 무토 병화는 이제 사람들을 관찰하고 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제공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한 이제 무토가 천간에 있기 때문에 이분은 항상 현실에 맞추려는 노력을 해요. 현실 지향적이고 현장에서 자기가 익히고 학습하고 익히고 경험을 하면서 전문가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분이 이제 21 기미 대운에 이제 기토가 와서 정화 경금의 재련, 미중의 정화로 기토 정화 경금의 재련을 한 것도 이 대운에서 살펴볼 만합니다. 그래서 기토 정화 경금의 재련을 해서 이제 기술적인 전문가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격을 보실게요. 이분은 임수가 신진해서 삼합을 하고 있지만 신진 삼합을 해서 임수가 일간이니까 수를 격으로 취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임수 진월로 편관격입니다. 또한 무토가 투간하였어요. 그래서 편관격이고, 편관격은 이제 상신이 식신인데요. 갑목이 사주에 없습니다. 그리고 운에서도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신이 상신이 없으니까 이분 자체로는 뭐 이제 아주 어딜 가든 자기의 정규직이 있거나 또는 뭐 아주 확실한 고정가격이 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식신이 없지요. 그런데 이렇게 흉격들은 이제 기신이 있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 상신에 기신이 편인이 있습니다.
편인이 있기 때문에 이 기신을 제거하려는, 이 기신을 눌러서 나의 상신을 구하려는 정신력을 내게 되는데요. 구신, 편재가 병화가 천간에 있습니다. 그럼 이 편재는 편인을 제해서 편인 제화하고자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검증을 통해서 남들보다 노력을 통해서 남들의 3배 정도 이상의 부가가치를 갖추는 국가자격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은 기신이 있기 때문에 기신이 있고, 예, 구신으로 편재로 편인을 제해서 자격증을 획득하였다, 검증을 통과하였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신의 기신 비견이 없어요. 비견이 없으니까 네, 무슨 지위를 추구하거나 나는 신분이 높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임술대운이 왔습니다. 임술대운이 오면 이 구신의 기신인 비견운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비견을 제해서 구신, 편재를 구하려고 경쟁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되게 이제 이 나이에 경쟁에 참여한다라는 말은 되게 개업을 통하여 돈을 벌고 사업을 하고자 하는 그런 참여 정신인데요. 이분은 편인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관설이에요. 관이 설되니까 이제 이분이 물론 개업해서 이분은 이제 전공은 가정의학 전문의세요. 근데 가정의학 전문의보다 통증의학과를 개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임술대운이 오면서 이분이 주식에 몰두를 해요. 가정의학과보다는 통증의학과가 일이 조금 덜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주식에 굉장히 몰두를 했는데, 관설이 되면 이제 주식이 잘 안 되니까 주식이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지금 좋지 않은 상태이고, 지금 현재 시기적으로도 또 주식 시장이 그렇게 훌륭하지 않다고 합니다. 수익을 잘 못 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주식을 열심히 했는데 관이 설되고 또 이제 주식을 하기에는 이분이 신약하죠. 그래서 주식이 잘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걱정이 돼서 갑진년부터 이제 상신운이 오니까 안 되겠다 해서 이제 통증의학과는 자기 이제 페이닥터를 구해서 일을 하고, 자기는 다시 가정의학과 쪽으로 집중을 해서 이제 돈을 더 벌어야겠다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돈벌이에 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이분의 사주로는 이제 병화가 이제 재생사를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병화가 이 사주 구조로는 을목의 상생을 받지 못하고 을목의 상생이 부족하니까 병화가 재성이 설됩니다. 그러니까 재성이 설된다라는 말은 돈을 벌어도 흘러나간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재성이 설되고 있기 때문에 돈을 벌어도 자꾸만 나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이분은 이제 일간이 신약하잖아요. 관살도 태왕하고, 재성도 거의 재다신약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죠. 재성이 많고 관살도 태왕하고. 그러면 일간이 신약하다라는 거는 타고난 돈그릇이 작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근이 또 없어요. 근이 없으면 이 사람은 그 힘겨움을 견디고 버티는 힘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환경에서 버텨내는 그런 게 부족해서 이분이 원래 육사에 다녔어요. 육사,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생활을 이제 안 맞아서 못 견딘 거죠. 그래서 참고 참고 그랬는데 군생활을 견디지 못해서 이제 제대를 하고 군을 그만두고 다시 수능 공부를 합니다. 수능을 한 방에 된 게 아니고요. 수능을 여러 번 했어요. 여러 번 해서 서울 명문에 있는 이제 의대에 합격해서 또 의대를 다녀서 의대를 졸업하고 지금 의사 선생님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공부는 잘하는 분이신데 근황하지 못하니까 힘겨운 군생활, 조직생활은 이제 힘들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근이 없으면은 타고난 돈그릇이 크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돈에 대한 배포가 또 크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돈그릇이 작고 돈을 지키는 힘, 돈을 지고 가는 힘, 돈을 지고 가다가 구멍이 나서 돈이 다 흘러내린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양간이고 또 이분이 자격을 갖추었으니까 일을 해서 자신이 먹고 살고 벌이를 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지만 이분이 큰 돈을 벌기에는 조금 일간이 신약해서 근이 없어서 돈을 지키는 힘이 부족하다. 배포가 부족하다. 주식할 경우는 이제 근이 없으면 치고 빠질 때를 조금 판단하는데 미흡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분이 근황하지도 않은데 편관이 왕하니까 이 편관격들은 되게 또 남들보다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어요. 위기에 대처하려고 노력하고 항상 그 편관이 왕한 분들은 삶에 대한 근심, 걱정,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항상 긴장 상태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다만 이분이 이제 근이 근왕하지 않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도 근왕에 비하면 좀 부족하고 돈을 지키는 힘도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실은 근이 없으면 모든 일간이 근이 없으면 돈그릇이 크지 않고 돈을 지키는 힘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모든 일간에 해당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임수사주를 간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